부총리님, N서울타워가 누구 소유인지 아십니까?
YTN.
그런데 아시다시피 YTN은 이미 유진이라는 사기업에 넘어갔습니다. 그때 삼일회계법인이 한전 케이디엔 일대 주주 이십일 퍼센트만 파는 것으로 매각 주관사 계약을 하고, 어, 파는 대상인 이십일 점 사 퍼센트의 매각 가치는 이천삼백억 원 정도로 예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삼십일 퍼센트가량을 팔았어요. 그걸 그 삼 일에 기업가치 환산한 것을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삼천삼백오십억 원이 산출됩니다. 그런데 유진 이엔티, 그러니까 유진그룹이 만든 그 YTN 인수회사, 실제 인수가는 삼천이백억 원이 조금 안 됩니다. 인수 지분이 이제 이십 퍼센트대에서 삼십 퍼센트대로 확장이 됐잖아요. 이에 따른 경영권 강화 요소가 반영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서, 서울타워와 삼십 년 보도 채널 운영해온 한국의 씨엔엔으로 불리는 YTN의 브랜드 가치는 사실상 반영되지 않았습니다. 공적 자산의 처분은 공공의 가치에 부합해야 하고 국가 전체 이익에 부합해야 합니다. YTN 자산 매각이 그 기준, 아주 기본적인 기준을 충족했다 할 수 없습니다.